요즘 대학생들의 옷차림은 점점 짧아지고 파이고 찢어지는 등 점점 노출에 관대해지는 추세입니다. 그중에서도 제가 입고 있는 이 오프숄더 패션이 인기인데요. 젊은이들에겐 아무렇지 않은 옷차림이지만 이를 지켜보는 기성세대들의 눈초리는 따갑습니다. 작년 여름부터 본격적인 인기를 얻은 오프숄더 패션. 어깨를 드러내는 이 옷차림은 여름이 찾아오자 다시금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오프숄더 패션이 인기를 얻자 오프숄더 블라우스부터 오프숄더 원피스, 오프숄더 티셔츠, 심지어 오프숄더 비키니까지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성세대들은 대부분 오프숄더 패션을 못마땅히 여기고 있습니다.
뭐 성추행이라든지 성폭행 이런 문제가 굉장히 사회적으로 많이 대두가 되고 있는데 예, 노출을 삼가해야 되겠죠.
반면 젊은 여성들의 입장은 상이합니다.
어깨선 정도까지 노출은 괜찮은 것 같아요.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정도가 너무 짧은 하의만 아니면은 괜찮.
여름철 바닷가에서나 볼 수 있었던 오프숄더 패션이 젊은 여성들을 중심으로 유행 패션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온라인 쇼핑 사이트 지마켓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오프숄더 블라우스는 지난 이천십오 년 동기간보다 약 여섯 배인 오백팔십사 퍼센트라는 판매고를 올렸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앞다퉈 신상 오프숄더 블라우스를 들여와 가장 앞에 진열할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의류 매장에 와서 실랑이를 하는 모녀 고객들이 많다고 점원들은 말합니다.
뭐 좀 어깨, 어깨가 노출이 되거나 좀 이런 옷이 유행이다 보니까 이런 거를 사겠다고 "아, 이거 살래, 엄마." 이렇게 하면은 엄마가 "아, 야, 어, 어깨 너무 노출된다. 너무 파였다, 야하다." 이런 식으로.
어, 이 오프숄더라는 패션은 어, 쇄골과 어깨 라인을 굉장히 많이 노출하는 패션이다 보니 기성세대들의 시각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노출이 심한 패션이라 생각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젊은 세대들과 기성세대들이 서로의 문화의 차이를 조금 인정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여주고 한다면 어, 좋은 해결 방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십 년 전 가수 윤복희 씨가 미니스커트 열풍을 일으킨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기성세대들은 새로운 유행에 대해 퇴폐풍조다, 말세다라면서 반감을 가졌는데요. 그때 미니스커트를 입었던 세대들이 지금의 기성세대가 됐습니다. 세대 간의 견해차는 시대를 막론하고 있기 마련입니다. 세대 간의 소통으로 세대 간의 문화차를 이해하는 것은 어떨까요? 시빅뉴스 빅볼륨 김수정입니다.